술에 취해 그 남자와 키스를 해버렸습니다. 따뜻한 감촉이 제 입술에 닿았습니다. 그 남자의 입술이었습니다. 소주 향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부드럽고 따뜻한 키스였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키스였고 그 순간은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이런 설렘을, 이런 키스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이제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혼자 오시기엔 위험해 보이는데 제가 옆에서 모셔드릴까요? 순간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사찰 입구 아무도 없는 계단 앞에서 갑자기 뒤에서 들려온 남자 목소리. 저는 움찔하며 뒤를 돌아봤습니다. 쉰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낯선 남자가 제 바로 뒤에 서 있었습니다. 네? 누구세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혼자 여행 온 여자한테 낯선 남자가 갑자기 다가오다니. 뉴스에서 본 사기 사건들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놀라셨죠? 저도 혼자 올라가려다가 아줌마께서 혼자 계셔서요. 이 계단이 꽤 가파르거든요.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저는 여전히 경계를 늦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느껴졌습니다. 혹시 저를 아세요? 아니요, 처음 뵙습니다. 하지만 이 긴 계단을 혼자 오르시는 건 제가 옆에 있으면 안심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이 남자 대체 뭐지? 선의인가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는 건가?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묘하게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같이 올라가죠. 하지만 이상한 짓 하시면 바로 신고합니다. 제 경고에 그는 피식 웃었습니다. 당연하죠. 제가 이상한 사람처럼 보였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란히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고 저는 은근슬쩍 그를 관찰했습니다. 단정한 옷차림, 깔끔한 인상, 그리고 왼손에 끼워진 반지가 없습니다. 계단 중간쯤 올랐을 때 제 발이 헛디뎠습니다. 앗! 순간 그의 손이 제 팔을 잡았습니다. 강하지만 부드러운 손길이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제가 말했죠. 위험하다고. 그의 얼굴이 가까이 있었습니다. 너무 가까이. 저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걸 느끼며 황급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잡고 올라가실래요? 더 안전하게요. 이 남자 진짜 뭐지? 방금 제 목숨을 구해놓고 이제는 손을 잡자고. 하지만 제 입에서는 이미 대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그의 손이 제 손을 감쌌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이라니. 이게 대체 무슨 일입니까? 법당 안으로 들어서자 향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은은한 향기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고 저는 자연스럽게 무릎을 꿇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남자도 제 옆자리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았지만 기도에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옆에서 느껴지는 그의 존재감이 너무나 강렬했습니다. 숨소리, 옷자락 스치는 소리, 그의 모든 것이 제 감각을 자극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서려는 순간 우리의 손끝이 스쳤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접촉은 마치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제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저도 모르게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저기, 밖에 나가서 잠깐 바람 쐬실래요? 그의 제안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법당을 나서는 발걸음이 어쩐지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이 순간이 꿈만 같았습니다. 남해의 푸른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고 옆에는 이름도 모르는 남자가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실례지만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김영숙입니다. 부산에서 왔어요. 저는 이정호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내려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숙 씨. 이름을 주고받은 순간 우리 사이의 거리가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았습니다. 낯선 사람에서 정호 씨와 영숙 씨로 변했고 그 호칭이 입에서 나오는 순간 묘한 설렘이 느껴졌습니다. 사찰 뒤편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서울 생활 이야기, 부산의 바다 이야기, 나이 들어가며 느끼는 외로움, 그리고 여행의 의미에 대해서요. 요즘은 혼자 다니는 게 익숙해졌어요. 처음엔 어색했는데 이제는 혼자만의 시간이 편합니다. 정호 씨가 말했습니다. 저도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혼자 다니다 보면 오히려 더 많은 걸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정말 혼자가 편할까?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하는 게 이렇게 좋은데? 해안 절벽 쪽으로 난 오솔길을 따라가자 나무로 만든 벤치가 하나 나타났습니다. 그 앞으로는 끝없이 펼쳐진 남해 바다가 보였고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는 소리가 장엄하게 들려왔습니다. 여기 앉아서 좀 쉬어갈까요? 정호 씨의 제안에 저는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도 제 옆에 앉았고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바다만 바라봤습니다. 침묵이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편안했고 마음이 통하는 것 같았습니다. 영숙 씨. 갑자기 정호 씨가 저를 불렀습니다. 저는 그를 돌아봤고 우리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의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오늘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게 될 줄 몰랐어요. 저도요, 정호 씨. 혼자 왔는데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만나다니. 말을 끝맺기도 전에 정호 씨가 천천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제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점점 가까워졌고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영숙 씨, 혹시 오늘 저녁 함께 드실 수 있을까요? 남해의 맛있는 횟집을 알고 있어요. 정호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좋아요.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이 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호 씨와 함께하는 시간이, 이 낯선 설렘이 계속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벤치에서 일어나 다시 산책로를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정호 씨가 자연스럽게 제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하고 든든한 손이었습니다. 저는 그 손을 꼭 잡았고 우리는 서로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렇게 손잡고 걷는 거 정말 오랜만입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저도요. 이렇게 마음 편한 분을 만난 게 정말 오랜만이에요. 내려오는 내내 우리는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이 나이에도 설렐 수 있고 누군가와 손잡고 걸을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러웠습니다. 내려와 주차장으로 향하는 길, 우리는 계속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석양이 지는 남해 바다가 황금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횟집으로 가는 차 안 정호 씨는 은은한 음악을 틀었습니다. 창밖으로 남해의 석양이 보였고 바다는 점점 더 붉게 물들어갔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정호 씨를 힐끔 쳐다보니 그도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뭐 보세요? 제가 물었습니다. 아름다운 걸 보고 있죠. 그의 대답에 저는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말을 들을 줄이야. 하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영숙 씨, 내일도 시간 되세요? 남해에는 가볼 만한 곳이 정말 많거든요. 네, 시간 있습니다. 내일도 함께 다녀요. 정호 씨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를 보니 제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횟집에 도착해 우리는 바다가 보이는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싱싱한 회를 주문하고 소주 한 병이 테이블에 올려졌습니다. 정호 씨가 소주잔에 술을 따르며 말했습니다. 영숙 씨, 오늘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서 정말 감사해요. 저도 감사합니다, 정호 씨. 오늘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소주잔을 부딪히며 건배했습니다. 한 잔, 두 잔 소주가 목을 타고 넘어가면서 분위기는 더욱 편안해졌습니다. 서로의 취미, 좋아하는 음식, 가보고 싶은 여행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영숙 씨는 참 매력적이세요. 오늘 하루 종일 함께하면서 정말 편안했어요. 정호 씨가 소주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저도요, 정호 씨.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분을 만날 줄 몰랐어요. 세 번째 잔을 비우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창밖으로는 완전히 어두워진 남해 바다가 보였고 파도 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왔습니다. 횟집 안에 따뜻한 조명이 우리 둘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정호 씨가 천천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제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영숙 씨, 괜찮을까요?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눈을 감으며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따뜻한 감촉이 제 입술에 닿았습니다. 정호 씨의 입술이었습니다. 소주 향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부드럽고 따뜻한 키스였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키스였고 그 순간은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키스가 끝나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정호 씨의 눈가에는 수줍은 미소가 번졌고 제 얼굴도 뜨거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갑작스러웠나요? 아니요. 좋았습니다. 좋았다는 말로는 부족했습니다. 사실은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이런 설렘을, 이런 키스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우리는 다시 소주잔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천천히 마셨습니다. 소주 한 모금이 이렇게 달콤할 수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영숙 씨, 오늘부터 우리 자주 만나요. 남해뿐만 아니라 부산도 서울도 전국 어디든 함께 다녀요. 네, 정호 씨. 그렇게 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랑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진실한 마음으로, 더 깊은 감정으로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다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 남해에서 시작된 이 인연이 횟집에서 나눈 소주와 키스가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설레는 날이었고 정호 씨는 제 마음에 깊이 새겨진 사람이 되었다는 것. 그리고 내일도 모레도 우리는 함께 아름다운 곳들을 누빌 것입니다. 손잡고 걸으며 서로를 바라보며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며 때로는 소주 한 잔 기울이며 이것이 바로 제가 꿈꾸던 로맨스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오늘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소주잔 너머로 바라본 정호 씨의 미소가 그와 나눈 키스가 오늘 밤 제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